윤석열 후보님도 와 계신데 국민들의 육십칠 퍼센트가 종전선언에 동의합니다. 객관적 사실을 확인하시고 전향적인 재검토를 요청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평생을 탄압받으면서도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한반도 평화와 동북아 안정을 위해서 일생을 바치셨습니다. 우리가 북한의 제재를 통해서 압박을 통해서 핵을 포기하게 할 것인지 아니면 교류와 협력을 통해서 스스로 포기하게 할 것인지 이 둘 중에 하나를 보통 당근과 채찍으로 우리는 선택하려 합니다. 그러나 상황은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어느 한 가지 방법만으로는 완전한 목표를 이루기 어렵습니다. 결국은 상황에 따라서 필요한 경우에는 당근을, 필요한 경우에는 채찍을 사용해야 하는데 채찍과 당근, 제재와 협력을 적절히 배합해서 쌍방이 모두, 전 세계가 모두 함께 이익되는 길을 찾아가야 합니다. 결국 한반도의 전술핵을 재배치하게 되면 북한의 핵을 용인하는 결과가 됩니다. 아마 이 동북아 지역에 핵 군비 전쟁이 벌어지겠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종전선언을 두고 논란이 많습니다. 이 자리에 우리 존경하는 윤석열 후보님도 와 계신데 국민적 합의가 없기 때문에 시기상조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으로 제가 기억하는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국민들의 육십칠 퍼센트가 종전선언에 동의합니다. 객관적 사실을 확인하시고 한번 전향적인 재검토를 요청드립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평생 민주주의, 인권, 평화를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다섯 번의 죽을 고비를 겪고 육 년간 감옥 생활을 하고 오랜 망명과 감시당하는 탄압을 받았지만 한 번도 불의한 세력과 타협하지 않는 그야말로 행동하는 양심이셨습니다. 대통령이 되신 후에는 그 어떤 정치 보복도 하지 않고 모든 정적들을 용서하고 화해하는 성인 정치인으로 국민 통합을 이루가셨습니다. 대통령께서는 한미 동맹을 굳건히 하고 한미일 공조를 강화하셨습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는 과거를 잊지 말되 과거에 매이지 말고 미래로 나아가야 한다는 역사의식으로 일본과 불행했던 과거 역사를 넘어 미래 파트너로 함께하는 화해 외교 정책을 펼치셨습니다. 오늘 저는 대통령 후보로서 이러한 김대중 대통령님의 국정 철학과 업적을 되새기면서 앞으로 더욱 발전시켜 우리나라를 공정과 상식의 기반 위에 국민들이 희망을 가지고 골고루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고 청년들이 이상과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와 희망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